이 제명 시의회에서 제명을 당했던 두 의원이 이 광주고법 전주재판부에 이 제명 처분에 대한 무효 확인 소송을 내버렸어요. 이 시의회에서 제명 절차를 하는 과정에서 이 행정 절차 규칙을 좀 미준수했다, 이런 의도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시는지.
뭐 어떻게 바라보고 하시고 할 필요가 있습니까? 이 사안에 대해서 불륜 논란으로 김제시를 시민을 전국적으로 망신을 당하게 만드는 논란의 당사자들이고 주민소환 추진위원회라는 게 또 출범을 해가지고 서명운동까지 이뤄진 마당에 나 잘못 없다,
음, 네, 음,
나 시의회 결정 인정 못 불복하고 다시 시의원 복귀할 거다. 뭐 지역사회에서는 이걸 납득하는 사람이 뭐 얼마나 될지.
음,
네, 어찌됐든 먼저 소를 제기한 측이 가장 억울함이 있으니까 소를 제기했을 거 아니에요.
음,
그 억울한 내용이 뭐냐면 제명을 하는데 최소한 나한테도 너 잘못 있냐 없냐, 너 제대로 너에 대해 소명을 해라.
음, 음,
소명 기회가 제대로 안 주어졌다.
음,
두 번째, 또 하나는 이게 어쨌든 불륜 스캔들이라고 하자면, 명명하자면 이 불륜 스캔들을 들어서 품위유지 위반을 했다라고 하는데 품위유지 위반이 제명거리냐?
음, 음,
근데 제명거리가 아니다. 이거는 만약에 품위유지를 위반했다 하더라도 제명 사안은 아니다, 이게 라는 거예요.
음, 음,
또 거기에다가 모 의원이 직전 의장 선거 하면서 한참 시끄럽잖아요. 이게 정리하는데 선거 기간에 활용하고 뭐 사퇴하는데 어쩌면 이런 이러면서 의장 선거를 하는 과정에서 캐스팅보트처럼 이용한 거 아니냐, 그러면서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했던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.
음, 네, 음,
그래서 억울하다라고 하는데, 여담처럼 이 녹화 전에도 얘기했는데 아까 품위유지 위반이 제명 사유가 아니라는 거에 있어서 법정 소송을 갔을 때 자칫 질 수도 있겠다.
음, 음,
정확하게 뭐 찾아보긴 해야겠지만 시의회에서는 의원 제명 관련해 가지고 그걸 조례나 규칙이나 이런 부분으로 정하고 있는데 그 안에 과연 이 품위유지가 제명권에 해당이 되냐 이 부분에 대한 논란이 있고, 또 여성 의원 자체는 저 남성 의원과 불륜했습니다 이렇게 인정한 적은 없습니다.
음,
또 그런 상황이고, 남성 의원은 뭐 자청해갖고 기자회견하고 나 불륜했다 이렇게 말했지만 이 여성 의원은 뭐 이걸 긍정도 안 했지만 또 수긍하지도 않았지만 부정도 안 했어요.
음.
그런 상태이긴 한데 시민들 입장은 뭐 점입가경이다. 뭐 이제 또 2라운드 돌입한다.
아니, 그런데 솔직히 이런 걸 많이 보지만 결국은 법정 싸움 가면 이 법 감정과
뭐 너무한다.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이죠.
음.
시민의 감정은 많이 다르잖아요.
그렇죠.
그럼요. 법은 법이기 때문에. 예.
이런 경우가 왕왕 있거든. 이거 뒤집어질 <laughs> 가능성이 사실은.
네.
네.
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뭐 국민 감정과 법 감정이 달라 가지고 제명됐던 의원들이 승소를 해서 돌아왔다라고 한다면 이 이후에 김제시 의회는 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도 <laughs> 생각을
이건 당황해서 웃은 겁니다. 당황해서.
정말 그런 황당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니까 이런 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 이 두 의원이 이렇게 깨끗하게 승복을 하고 가면 정말 깔끔하게 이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이 의원직을 놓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뭐랄까 미련 아닌 미련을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?
알려줘요?
예.
쉬운 건데?
어떤 건가요?
이 기자가 모르는 의원을 하면 진짜 좋은 게 있나 보지.
아, 제가 <laughs> 물론 저는 의원은 안 했으니까.
그러니까 정말 좋은 게 있던지 아니면 벼룩도 낯짝이 있다고 그러잖아요.
예. 네.
그런데 어찌됐든 자기네들 불명이 아주 아주 뭐 이 자체만으로도 불명예고 그러지만 창피할 일이지만 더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는 막아보자.
음. 음.
그래야 다음을 기약하든 아니면 최소한 지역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근간이 되지 않겠느냐.
음.
만약에 뭐 지역이 손해 보든 안 보든 1년이든 2년이든 3년이든 법정 싸움을 해서 제가 이겼어요.
음. 네. 네.
만약에 당사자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제가 앞으로 2년 후에 뭐라고 다니고 법정 싸움이 끝나고 나서 뭐라 할 것 같아요?
음. 아, 난 깨끗.
봐라, 나 죄 없는데 나 억울했다.
음.
아,
네.
나 그 정도의 좀 두꺼움은 다 있어요, 다들.
죄송합니다. 황당해서 웃은 거고요. 아, 네.
음. 이게 또 찾아보니까 91년 지방의회가 발생한 이후에 이 전북 도내 의회에서 첫 사례라고 제명을 당한 게, 그러니까 뭐, 예.
네. 그러니까 평생 나올 건데 그 연예인들 막 그러잖아요.
네.
평생 따라가 다닌다고.
음.
근데 이 해당 여성 의원 같은 경우는 그 불륜 논란이 부적절한 관계 논란이 생겼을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본인의 입장을 밝힌 적이 없어요.
예.
네.
야, 애매하네요. 예.
그리고 제가 한 번 입장을 듣기 위해서 어렵게 시의회 본회의장에서 만났는데 잠깐 쉬는 시간 동안 화장실 앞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기다렸습니다.
네.
음.
그 화장실로 들어가시길래 안 나오시더라고.
따라가.
그런데 지금 회의 재개는 5분도 안 남은 상황이에요.
네.
끝까지 안 나오시더라고.
예, 한편에 좀 막장 드라마 같았던 이 김제시 의회 사태가 이 두 의원이 또 소송까지 걸면서 앞으로 좀 어떻게 추이가 될지 관심이 좀 모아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각자 한 줄 평으로 좀 마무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. 어느 분 먼저 하실까요?
선배님.
<laughs> 쉬었으니까.
예, 찬물도 위아래가 있고.
<laughs> 주신 만큼, 예.
저는 논어의 한 구절을 따서 신독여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
아, 예.
여현.
신독여현.
신독은 알겠습니다.
아, 예.
뭐냐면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누군가는 꼭 보고 있으니까 누군가 있는 것처럼 늘 자신을 삼가고
네.
조심하라라는 얘기예요. 본인들은 아니라고 하겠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보고 있을 겁니다.
네.
이진철 기자가 잘 새겨들어야 할 말 같습니다. 신독. 나 혼자 하는 마음까지도 조심하고
예.
그렇죠.
삼가해야 한다.
네.
아, 예.
근데 저는 고 노무현 대통령의 회고록의 한 구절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이 모든 과정을 봤을 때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. 어찌됐건 여기까지 이런 결과와 이런 또 앞에 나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라도
네.
잘못을 인정하고 진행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저는 그 이제 이 사안을 접하는 뭐 김제 시민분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뭐 시민분들께서 간절히 바라고 있는 마음일 것 같은데 명명백백 말 그대로 시원하게 좀 이 사안에 대해서 사실들이 좀 사실관계가 좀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.